예, 타인의 우주, 자신의 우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더 이어가겠습니다. 자, 자신이라는 말 빼고 제가 나라는 말로 바꿔 보겠습니다. 나. 이러면은 조금 와닿는 게 다를 수도 있을 겁니다. 타인의 우주, 나의 우주. 그쵸? 어, 타인의 우주라는 그 우리가 상상하는, 유추하는 또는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상상의 나래를 피고 있는, 그리고 그럴 것이다라고 믿게 되는 그 과정, 무의식적인 그 과정을 우리가 알아차리고 지켜볼 수 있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 우리가 상상하는 그 우주, 타인의 우주라고 믿고 있는, 이럴 것이다라고 어, 믿고 있는 그 우주는, 그 상상은 바로 자신의 우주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즉 그것은 타인의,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어떠한 다른 세계가 아니라 내 우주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그 생각을 타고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타고 들어가기를 해볼 수 있죠. 또는 그 생각, 아, 내가 지금 이 상상을 하고 있구나. 어, 자각 사 단계를 통해서 이렇게 상상하고 있는 이 모습을 인정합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자각 사 단계를 통해서 그 생각을 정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떠한 근심이나 두려움, 어, 어떤 외부로부터 자신의 존재를 메꾸려는, 존재를 찾으려는 어떤 그런 마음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예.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한 시도들을 마음이 계속해서 하고 있죠.
하나의 패턴입니다. 이러한 무수한 많은 패턴들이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는 어떠한 목적들이 있기 때문에 아주 다양한 방식으로 어, 생존에 필요한 어, 모색들을 해왔고 거기에 습관들이 만들어지고 그 습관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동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매우 미묘할 수도 있습니다. 타인의 우주가 중요하지 않고 아, 내가 많은 생각들을 어, 타인의 우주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는데 에너지를 쓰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우리는 그 생각을 내려놓고 멈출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우주, 자신의 세계, 자신의 마음속으로 주의를 돌리게 됐죠. 즉 뭡니까? 이 타인의 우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궁금해하고 무언가를 걱정하게 되고 또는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타인의 그 생각, 타인의 그 판단, 어디서 일어나, 일어나고 있습니까? 자신의 우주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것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인간에게는 직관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맞을 수 있죠. 하지만 그 사실도 오늘이 지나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 그 모습을 바꿉니다. 마음이라는 것은 고정되어 있는 어떠한 뼈처럼 견고한 어떤 물체가 아니죠.
아침에 생각 다르고 점심에 생각 다릅니다. 하루에도 수백 가지, 수천 가지의 생각을 우리는 하게 됩니다. 그죠? 근데 자신의 그 판단이 그 사람 전체를 보게 만듭니다. 그 판단이 그 사람 전체인 것처럼 과오에 빠지게 되는 거죠. 예. 타인의 우주는 타인의 우주입니다. 나의 우주는 나의 우주죠. 우리는 각자 우주의 근원입니다. 즉, 즉 지난번에 표현한 내용으로 말씀드리면 천동설이죠. 우린 지구입니다. 즉 달에 비추어서 봤을 때 우리는 중심이죠. 달은 지구를 중심으로 돕니다. 하지만 태양을 중심으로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중심이 아니죠. 우리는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돕니다. 달의 중심인 동시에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 어디까지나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clears throat> 공감이 되지 않아도 관계는 없습니다. 예, 저의 표현, 하나의 떠오른 메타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뭐 중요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타인의 우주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생각보다 많은 우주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 그 안에는 어떠한 두려움, 어떠한 욕망이 있다라는 것. 자, 그리고 그러한 상상들은 사실은 바로 자신이 그린 타인이 아니라 자신의 우주에서, 아, 자신이, 자신이 만난 그 타인이 아니라 자신의 우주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 상상 속 타인 속 타인의 우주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